나쁜 놈이고 죽일 놈이고, 어? 안녕하세요. 세포언니 한재원입니다. 남편의 마음이 이제 궁금해서 막 이렇게 질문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누려고 들어왔어요. 이런 행동을 보이는데 뭐 어떤 마음이냐, 이렇게 보이는데 어떤 마음이냐, 이런 걸 저한테 물어보시거든요. 솔직히 제가 그분들을 명확히 만나보지 않고는 그냥 본인의 입장에서 보고 이야기하는 걸로는 제가 명확히 알 수는 없어요. 명확히 알 수는 없는데 대화 자체가 완전히 단절이 되고 이 가정을 위해서 정말 어느 것도 안 하고 연락이 완전히 차단되는 사람의 마음은 두 가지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하나는 괴로워서 자기를 완전히 모든 것들과 차단하고 있는 경우, 그리고 또 하나는 정말 이 아내하고는 완벽히 끝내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 있고, 그 두 가지 경우를 볼 수 있는데 너무 괴로워서 그러는 건지 나를 정말 끊어내려는 건지를 그럼 어떻게 아냐. 근데 너무 괴로울 만한 이유가 있다고 생각드는 남자들이 있어요. 경제적인 여건이 굉장히 힘든 상황일 때, 사업적으로 힘들 때, 그럴 때는 굉장히 사지로 몰려있는 상태에서는 사실 어떤 것도 생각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자신의 일을 잃어버리거나 회사에서 쫓겨나게 생겼거나 이런 상황에서는 아내하고 무슨 대화를 해서 아내 기분을 풀어줘야 되겠다, 이런 여유 같은 건 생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고 직장도 멀쩡하고 그다음에 사업도 잘 되고 있고 금전적으로 문제가 없는데도 아내나 가정에 대한 책임을 어떤 것도 다하지 않는다. 그러면서 관계를 단절하고 있다 그러면 사실은 돌아오기까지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런 사람은 절대 안 돌아온다 이런 게 아니고 그런 사람은 시간이 조금 더 많이 걸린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남편이 이렇게 뭐 짜증을 내고 나한테 화를 내고 뭐 이래요. 근데 뭐 이런 말씀을 하셔서 이러면 나랑 헤어지고 싶은 거 맞죠? 뭐 이런 질문을 저한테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건 그때의 기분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때 그 순간 그냥 짜증이 나고 아내랑 얘기 안 하고 싶을 수 있어요. 예전에 사랑했던 기억이 있는 것처럼 미워지기도 하는 게 사람의 관계잖아요. 그쵸? 근데 저 사람이 항상 나를 좋아하는 상태가 아니라고 해서 저 사람이 나랑 지금 헤어지고 싶은 거다, 이렇게 단정 짓기는 굉장히 어렵다라는 거죠. 왜냐하면은 본인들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내분들도, 오늘은 아내분만을 위한 거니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본인도 남편이 싫었던 적이 있지 않나요? 어느 순간 일찍 들어오는 것도 귀찮고, 팔베개 하라는 것도 귀찮고 싫었던 적이 있잖아요. 그죠? 내가 싫었던 건 괜찮은데 저 사람이 날 싫어하는 거에 대해서는 용납이 안 된다.
이런 마인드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는 제일 싫어했지만 그래도 헤어지려고는 안 했었어. 그냥 싫은 때가 있었지. 나에 대해서는 너그러운데 저 사람이 지금은 내가 싫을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막 용서가 안 되는 거죠. 왜냐면은 내가 인간으로서 갖는 감정이 왔다 갔다 했듯이 저 사람 마음도 지금은 내가 싫지만 다시 좋을 수도 있고 좋았지만 싫어질 수도 있다 그러면 좋은 상태일 때도 조심하게 되지만 저 사람이 날 싫어할까 봐 조심한다기보다 존중의 마음이 있어야 되니까 부부간에는 기본적으로 존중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거든요. 좋아하는 상태에서는 나를 막 좋다 그러면 나는 별로 그 사람에 대해서 마음이 없다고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저도 결혼 생활이 그랬었고 신혼 초에 아니면은 뭐 한 중반기 4, 5년 지났으면서 여전히 날 사랑해주는 아내나 남편 모습을 보면서 나는 뭐 딱 좋아하지 않는데 저 사람은 날 되게 좋아해 뭐 이런 식으로 좀 교만했던 분들 계시잖아요. 그죠? 저도 물론 그런 유의 하나였고 그러다 보면 상대방한테 대한 어떤 존중이나 배려가 없어져요. 그 상태에서는 내가 이 사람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 건 괜찮아요. 내가 좋아하지 않는 건 괜찮은데 이 사람이 갑자기 날 덜 좋아하는 것 같으면 나쁜 놈이고 죽일 놈이고 어?